자, 오늘 큐레, 큐레무 공략 시작하겠습니다. 간다. 큐레무 공략. 왜 렉이 많냐? 이렇게. 자, 안 싸운 분들은, 아, 진짜 골덕이 나오네요. 여러분들은 도감 채우실 거면 잡아도 되시고요. 여기서 포켓몬이 좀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자, 저는 조로아를 이렇게 잡고 싶으면 조로아를. 자, 그리고 저, 저 이런 새끼를 피해서 가려면 이걸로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일단 도망칠게요. 조로아 나왔는데. 자이언트 홀로 가서 저는 이미 제크로무를 잡았어요. 자, 자이언트로 가서 루카입니다. 이제 루카. 네, 설록이 나오네요. 왜 설록이 나오는지 몰랐는데 여러분 잡아도 되고 안 잡아도 됩니다. 자, 갑시다. 계단이 나옵니다. 계단으로 쭉, 어잉? 아, 뭐지? 입구가 보이시죠? 저로 나가면 자이언트. 전 도망칠게요. 꺼. 자, 이 자이언트. 네, 여기 반, 뭐지 이게? 루나톤이 나오네요. 하필 왜 루나톤이 나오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전국도감으로 파워업 시켰더니 애들이 이제 막 나오네, 이 새끼들. 아, 골드 스프리는 안 쓰겠습니다. 뭐 여러분들 뭐뭐 나온지도 뭐 알아, 아, 아셔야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쪽 가시면 계단이 있습니다. 가주시면 이렇게 여기 이쪽에 빛이 새어나긴 하는데.
이렇게 얼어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휴지가 있고 자연돌센터와 처음 만난 장소를 기억하고 있어. 그 챔피언 뭐야? 괜찮아, 난 큐레무를 잡기 위해서 왔다. 네, 저장은 안 하겠습니다. 어차피 잡을 거니까. 자, 큐레무와 결투를 펼칩니다. 큐레무 이 쌍놈의 새끼. 저 새끼도 표시해서 저는 그렇다면 포켓몬 독을 수술했어요. 응, 뒤졌다는. 잡았습니다. 닉네임을 붙일까? 큐레무를 잡았고, 그러니까 지금과 시점을 제외한 게스트 전설 포켓몬인가. 루카는 굉장히 여러 포켓몬과 만나고 이제 포켓몬 도감도 꽤 채운 거 아니야? 아주 모두는 얼마나 기뻐하실까. 그래. 아니, 세계에는 아직 많은 포켓몬이 있고 너와 만난다는 것을 기다리고 있어. 그래, 그것보다 포켓몬은 도대체 얼마나 있는 걸까? 마른꽃 마을로 돌아가서 보조 박사님을 물어볼까? 야, 나도 가졌는 쐐기를 얻었어요. 자, 저는 그러면 여러분에게 음, 동고자슬로프 그리고 제가 마른꽃 마을로 가서 여러분에게 저장할게요. 아, 마른꽃 마을 저기 스크린이 있었는데 이렇게 스크린이 있고 저기 버그라서 깰 수 있더라고요. 일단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마른꽃 마을을. 자, 블랙원에서는 블랙의 고향이죠? 뭐야? 아이고, 막 렉이 먹네. 자, 여기가 주박사의 거처입니다. 주박사의 포켓몬 연구소 들어가 보자등. 자, 주박사 일부러 어딘가 볼까 붙이지 뭘 버려있지? 그건 그렇고 스카이 에로즈 건너 루카를 만났네. 아무튼 포켓몬 도감한테 체크해볼까? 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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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백일 마리구나.
현장에서 당황해 포켓몬과 만났잖아. 정말 축하해. 그럼 다음엔 나눠주는 포켓몬을 얼마나 잡았는지 평가도 가격도 출구니 포켓몬 만드는 참 있구나. 그리고 선물을 주마. 이게 뭐지? 허가증? 아, 거기가 이제 허가증 주인공이 체렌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야, 끄라고.
왜?
여기가 주인공 집이었나? 벨의 집이고 여기가 주인공 집이었구나. 블랙의 주인공 집, 땡땡땡의 집.
노래도 못 듣게.
어머, 돌아왔구나. 찾고 있던 친구를 만나니 애니라고 했던가? 어머, 미안해요. 어쩌면 저 손님을 우리 집 와요 착각했다니. 너 루카 맞지? 그럴 줄 알았어. 쏙 빼닮았다니까. 내 엄마는 살짝 아는 사이야. 내가 트레이너고 너희 엄마가 포켓몬 센터 접수처 직원이었을 때 만났단다. 포켓몬 건강은 이제부터 여기서 쉬었다 가렴. 이게 뭐지? 옛날 생각나는구만. 여기서 포켓몬 배틀 펼쳤다가. 응? 뭐라고? 어, 자, 그렇다면 블랙을 찾아 나. 아이고, 뭔 소리야. 안에서 보내드렸으니, 보여드렸으니 이제 저는 대체 여기 어떻게 가는겨? 자, 여러분, 그럼 전 이 방송은 여기까지.